제목: 전세 사기와의 싸움. 어느 날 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젊은 부부가 새 집으로 이사했다. 그들은 꿈에 그리던 전셋집을 구할 수 있어서 행복했다. 하지만 그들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몇 달이 지나자 집주인이 연락을 끊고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겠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부부는 당황스러웠다. 그들은 처음 겪는 전세 사기라는 상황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몰랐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았다. 그들은 법적 절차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기로 결심했다. 먼저 부부는 임차권 등기를 신청했다. 이는 다른 채권자들보다 우선순위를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다음으로 전세 사기 피해자 등록을 통해 추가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은 많은 정보를 얻었고 법적 절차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다. 시간이 흐르면서 부부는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시작했다. 법원은 집주인에게 보증금을 반환하라는 명령을 내렸지만 집주인은 이를 거부했다. 부부는 실망했지만 그들은 강제집행 절차를 통해 보증금을 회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법원의 판결 이후 부부는 집주인의 재산 압류를 신청했다. 집주인은 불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결국 부동산 경매 절차가 시작되었다. 부부는 최우선 변제권을 확인하기 위해 법원과 변호사와 상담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라 그들은 일정 금액을 다른 채권자보다 먼저 변제받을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할 수 있었다. 이 모든 과정은 쉽지 않았다. 하지만 부부는 서로를 의지하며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다. 그들은 법적 절차를 통해 배운 것을 바탕으로 다른 피해자들과 정보를 공유하며 도움을 주기도 했다. 마침내 경매 절차가 끝나고 부부는 보증금을 회수할 수 있었다. 그들은 마침내 안도의 한숨을 쉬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다. 이 경험은 그들에게 큰 교훈이 되었고 앞으로의 삶에서 더욱 신중하고 조심스러워지게 만들었다. 이 이야기는 전세 사기 피해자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자 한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법적 절차와 지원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의지하며 함께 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준다. 끝으로 부부는 다른 피해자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세요. 그리고 필요한 경우 변호사와 상담하여 보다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하세요. 그들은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보내며 앞으로의 삶을 더욱 긍정적으로 바라보았다. 사건, 사고 관련하여 드라마틱하게 글을 작성해봤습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리.